예, 오늘 개봉할 기기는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이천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얼마 전에 애플에서 발표한 신형 아이패드죠. 이게 나오면서 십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랑 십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 십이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에서 둘 다 아이패드 프로 모델이 나왔죠. 이제 구 점 칠 인치 모델은 뭐 버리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구 점 칠 인치 모델은 안 냈고, 여튼 이번 신형 모델은 아이패드 십 점 오 인치, 십이 점 구 인치. 저는 제일 큰 모델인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 프로 이천십칠 버전을 샀습니다. 애플에서는 공식적으로는 이게 투라고 뭐 아이패드 십이 점 구 투라고 발표는 안 했지만 액세서리 설명에서 보면 이 세대로 돼 있는 거 봐서는 잠정적 이 세대 확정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박스 크기부터 비교해보죠. 박스 크기, 이게 아이패드 사 박스고 아이패드 에어 투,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입니다. 지금부터는 줄여서 아이패드 프로라고 그냥 칭하겠습니다. 아, 프로라고 칭하죠. 자, 박스 크기가 제일 큽니다. 프로, 아이패드 사, 에어 투 이렇게 돼 있네요. 실기기로 비교해보자면은 이게 아이패드 사, 이게 아이패드 사, 이게 투입니다. 포, 포, 포가 베젤이 엄청 두껍고 에어 원부터 베젤이 무척 얇아졌거든요. 크기 비교하면 이 정도의 차이다 할 수 있습니다. 밝기는 에어 투가 훨씬 높네요. 자, 이제 오늘의 메인인 아이패드 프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이패드를 여태 항상 실버 모델만 사왔어요. 아이패드 투 실버, 사, 사도 실버, 에어 투는 골드. 전면이 이렇게 스페이스그레이, 그러니까 블랙 베젤인 건 처음이네요. 한번 까보도록 하죠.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에서 애플스토어에서 약 백십이만 원에 판매 중인 제품입니다. 근데 지금도 물량이 십 점 오는 많은 데에 비해 보니까 애플 측에서 십이 점 구는 비인기 라인업이라 생각했나봐요. 십 점 오는 엄청 마-, 많이 생산되는 반면 십이 점 구는 지금 배송이 일, 이 주 기다려야 됩니다. 저도 아이패드 프로 출시일인, 한국 출시일인 십사, 칠월 십삼일에 주문해가지고 오늘 칠월 이십육일인데 한 십삼 일? 근 이 주 만에 받았네요. 무척 오래 걸렸습니다. 자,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겉에면은 심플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적혀져 있고, 밑에 사가 그려져 있고, 또 아이패드 프로 적혀져 있고, 또 사과 그려져 있고. 자, 한번 열어보죠. 아이패드 프로를 사, 스페이스 그레이를 사게 된 이유가 다른 건 없었고, 제 핸드폰이 스-, 아이폰 세븐 매트 블랙이라서 색깔을 맞춘 거죠, 그냥. 빡빡하네. 아, 열었어. 음, 블랙 색상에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기기를 들기 좋게 비닐, 비닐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자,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본체가 있고, 그리고, 음, 매뉴얼인 것 같네요. 이건 매뉴얼 맞네요. 근데 애플 측은 종이 매뉴얼보다는 전자 매뉴얼을 더 자세히 해줘서 종이 매뉴얼은 크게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안에 구성품도 적고 그냥 보증서네요. 보증서. 보증서에 애플 스티커. 옛날에 iOS 파이브인가 그때 올라갔을 때는 클라우드 모양의 스티커를 줬던 것 같은데 그 다음부터는 계속 사과 모양을 주나 보네요. 그 다음 충전기 중간에 동봉돼 있고, 충전기 볼트는 십이 와트고 암페어, 암페어는 이 점 사 암페어입니다. 충전기 크기가 좀 작아진 것 같은데요? 보니까. 아니, 똑같네. 이게 아이패드 사 때 쓰던 충전기거든요. 충전기 크기는 거의 동일합니다. 다, 다만 아이패드 사 때는 십 와트짜리 줬는데 이건 십이 와트 줬네요. 아이패드 배터리 크기는 큰데 솔직히 십이 와트도 작다 생각합니다. 이건 아이폰, 이건 아이폰에서 주던 충전기고요. 크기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아이폰 충전기는 오 와트짜리예요. 뭐 아이폰의 배터리 용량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그렇게 작은 것도 아닌데, 요즘 핸드폰들이 대부분 퀵차지를 지원하는 거에 비해서는 아, 애플 측에서 아직 좀 충전기 그런 거에 대해서 미비하죠. 그리고 케이블은 라이트닝 케이블 이렇게 있고, 그리고 고속 충전하려면 맥북용 고속 충전기 이십구 와트짜리 산 다음에 타입 C 케이블, 유에스비 타입 C 케이블까지 사야 합니다. 아주 창렬이죠. 자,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이요? 뭐야, 없나?
와, 팀쿡의 원가 절약을 볼 수 있는 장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이게 끝이라니요. 백만 원이 넘는 기계에서. 참 애플 측에서 아이패드 원 때부터 그랬지만 이어폰 안 끼워주는 건 좀 고쳐야 되지 않나, 이 비싼 기계에. 뭐 아이패드가 노래를 주로 듣는 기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리고 아이폰 세븐 때부터 알 수 있는데 이제 기기 안에 플라스틱이 없어요. 이것도 종이고 이것도 종이고 박스도 종이고, 지금 이거 보이는 게 플라스틱처럼 보이지만 종이입니다. 종이. 팀 아이 애플사 측에서 친환경 생각한다면서 그 뭐 재활용 가능한 포장재 구십구 퍼센트인가? 구십팔 퍼센트 실현한다고 해가지고 전부 다 종이로 바꾼다 해서 플라스틱처럼 보이지만 다 종입니다. 한번 이제 에어를 까보도록, 아 에어란다. 프로를 까보도록 하죠. 박스 떴고, 그냥 구성품이 참 빈약합니다. 안타까울 정도로. 케이블은 많으니까 다시 넣어두고, 충전기도 정말 충전기랑 매뉴얼이랑 박스는 정말 심플하네요. 심플. 심플 그 자체야. 자, 뒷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진짜 커. 진짜 크네요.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아이패드 프로 원이 처음 나왔을 때 일본 여행 중이었는데, 그때 페, 아이패드 프로를 봤을 때는 와 진짜 크다 느낌이었는데 지금 직접 보니까 진짜 다시 크네요. 크기가 에어 투랑 비교하면 이 정도입니다. 완전 애기가 돼버리네요. 이제 아이패드 사도 들고 와보요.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 차이. 이 정도라고도 할 수 있어요. 크기 차이가 확연하게 느-, 나타난 걸 알 수 있죠. 한번 까보도록 하죠. 이런 건 참 깔끔하게 이쁜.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에 와서 전세대와 달라진 점이 이 카툭튀 디자인이라 할 수 있죠. 카툭튀. 이 카툭튀 디자인이 아주 거슬립니다. 아주. 그리고 다른 점이 일 세대와 달리 엘이디가 달렸습니다. 일 세대는 제가 알기로 엘이디가 없거든요. 근데 그 밖에 하드웨어는 씨피유가 에이 텐 세, 어, 발음 잘못 나왔네. 에이 텐 엑스 칩이 달려있던 거니까 씨피유 업그레이드니까 램은 전작과 동일하게 사 기가입니다.
오, 항상 이때마다 흥분되네요. 애플 기기는 항상 새 걸 깔 때마다 흥분시키는 요소가 있어요. 근데 제일 흥분했던 기기는 몇 년이 지났지만 아이패드 투랑 아이폰 포를 뜯었을 때 흥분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네요. 제일 흥분했던 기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뻐! 이뻐 진짜. 디자인 죽었다 죽었다 해도 이쁘네요. 그리고 크네요. 아주 큽니다. 정말 아주 큽니다. 뒷판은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라인업에서만 볼 수 있는 스마트 커넥터가 여기 있죠. 스마트 커넥터로 충전 그리고 스마트 키보드 모두 연결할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애플이랑 벨킨 말고는 지금 액세서리 생산하는 데가 없는 거 봐서는 버려진 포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걸로 충전한다는데 이걸로 충전할 일이 거의 없을 거거든요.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에 제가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하게 된 이유가 큰 액정도 있지만 이 사 채널 스피커가 큽니다. 사 채널. 한, 둘, 셋, 넷. 와, 사 채널 스피커. 지금 태블릿 중에 아이패드 프로만큼 스피커가 좋은 모델이 아마 없을 겁니다. 환상적이네요. 정말 환상적이에요. 뒤에는 깔끔하게 아이패드라고 그냥 적혀져 있고, 사과, 음, 끝이네. 그리고 다만 홈키가 아쉬운데 홈키가 아이폰 세븐에 들어가 있던 전자식 홈키가 아닙니다. 물리적 홈키예요. 근데 아이폰에 비해서 아이패드가 이런 물리적 키보드가 들어가도 그나마 다행인 게, 아이패드는 고장이 홈키를 누를 일이 거의 없으니까, 멀티 제스처 쓰니까 그나마 다행인 점인가 싶습니다. 그리고 카툭튀 때문에 그거 껄떡껄떡거릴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별로 안 그래요. 카툭튀가 별로 안 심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기와도 같이 이렇게 보면 별로 안 심하기 때문에 놓고 끄떡끄떡하는 게 없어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 수 있네요. 아이폰 개봉, 아이폰이란다. 아이패드 개봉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개봉해서 성능적 비교는 개봉기가 끝나고 저도 좀 갖고 놀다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이천십칠 년도 버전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